여러분은 이 노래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이토 히로부미, 하얼빈역, 뤼순 감옥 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있나요? 옥중가라는 노래는 안중근 의사가 옥중에서 만든 노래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옥중에 있다 보니 안중근 의사는 일가 동포 형제의 소식을 듣지 못해 답답해합니다. 이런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안중근 의사는 옥중에서 북방에 있는 민족과 나라를 걱정하며 이 노래를 썼다고 합니다. 일제는 이 노래를 부르는 안중근 의사를 제재하고 옥중가를 금지곡으로 통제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하지만 안중근 의사는 옥중에서도 조국의 광복만을 생각하며 지냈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안중근 의사는 일제가 우리나라에 했던 만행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안중근 의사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월 십사일 일제의 각본대로 그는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안중근 의사는 두 아우에게 내가 죽거든 시체는 우리나라가 독립하기 전까지는 반장하지 말라고 합니다. 또한 안중근 의사는 대한독립의 소리가 천국에 들려오면 나는 마땅히 춤을 추며 만세를 부를 것이라고도 하였습니다. 안타깝게도 삼월 이십육일 뤼순 감옥에서 안중근 의사는 순국하였습니다. 하지만 안중근 의사의 시신과 옥중가는 오랫동안 고국의 품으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안중근의 여동생 이끈 씨가 육촌동생 희종 씨에게 전수한 옥중가는 백 년이 지나서야 한국에 소개가 됩니다. 그러나 고국에 돌아온 옥중가와는 달리 안중근 의사의 유해는 회수하려고 국가와 많은 사람들이 나섰지만 실패하였습니다. 어딘가에 있을 안중근 의사의 무덤에서 광복의 기쁨과 함께 옥중가가 울려 퍼지고 있지 않을까요? 나라를 지키기 위한 안중근 의사의 노력을 우리 모두 다시 한번 가슴속에 새겨봅시다.